친구들 안녕! 진이와 태윤이 TV의 저는 진이에요. 오늘은 저번에 다크로즈와 함께 싸웠던 그 상황극이 있었잖아요. 그 상황극을 2탄을 한번 주말했는데, 그러면은 시작하기 전에 구독 꾹, 좋아요 꾹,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. 아차차! 오늘은 태윤이가 유치원을 가서 태윤이가 없기 때문에 잘 이해해주세요. 그럼 시작! 머리 아파. 아무 기억이 안 나는데. 내가 왜 여기 앉아있지? 아, 더러워. 여기가 대체 어디야? 아무 생각이 안 나는데?
여기는 다크라라.
여기가 다크라라? 설마 다크라라 나라? 다크, 다크, 다다, 다크, 블레, 블레, 다크. 설마 다크라는 이름이 들어있으면은 다크로즈. 설마 다크로라라는 다크로즈의 딸?
그래, 난 딸이다. 어쩔래?
그러면은 내가 또 미션 해야 돼? 근데 태윤이는 어디로 갔어?
태연이는 유치원에서 미션을 하고 있다.
유치원으로 순간이동이 된 거야?
그렇다! 태연이는 요즘에 순간이동을 잘하기 때문에 거기서 순간이동은 뭐 어떻게 돼 있다?
못하게 됐다고? 그럼 난 순간이동 못하는데. 아, 일단은 내가 무엇을 하면 되는 거야?
넌 일단 내 폰을 찾아.
너 폰?
너 폰이라니? 공주폰이지.
<laughs> 공주폰? 왕자폰?
공주!
왕자?
공주.
아, 죄송해요. 그러면은 얼른 찾을게, 얼른 찾을게, 얼른 찾을게. 그러면은 힌트. 어떻게 생겼어요?
고고! 나 빨리 찾아라! 알았어, 힌트 주겠다. 힌트 저쪽이다. 저쪽.
저쪽?
저쪽 쭉 가서 음식물 쓰레기가 있을 거다. 거기를 열어보거라.
야, 너 일부러 그러지. 없는데? 없는데? 너 없는데 계속 그런 거 아니지?
예란이 공주한테.
제국이야.
거기는 없다.
무서워. 얘 금 갔어.
저기 가면, 여기 가면 여기. 저기 파란색 뚜껑 열어보거라.
이거? 아, 냄새. 아, 냄새. 냄새. 아, 진짜. 여기 인진? 아! 설마 똥물 들어가 있는 거야?
그렇다.
아, 여기. 찾아.
내가 얼마나 바보였으면 저게 들었을까?
<laughs> 설마 저긴가?
출입 금지라고 돼 있잖아. 출입 금지. 출입 금지는 아니다. 설마 쓰레기통. 쓰레기통 찢어보자.
얘 왜 장난감이?
쓰레기통을. 개미가 기절.
빨리 찾아!
아, 나 어딘지 모르는데 설마 안 숨기고 너한테 가지고 있는 거 아니지?
아니지.
야, 너 옷에?
나 주머니 없다.
오, 그렇군. 이거 뭐지? 아니, 던져! 버려! 바이바이. 와, 도저히 못 찾겠어.
못 찾겠나? 그럼 너 태연이 아예 영영 못 볼 것이다.
안 돼! 태윤이가 없으면 나 아무것도 할 수가 없다고. 순간이동 못하고. 태윤이의 힘만 받으면 다 할 수 있단 말이야.
그러면 다 찾아봐!
여기 돌에 있나? 아, 아우, 다리 아파.
내가 몇 번을 말했어. 얼마나 들으면 네가 얼마나 바보였으면 저기 놔놓냐고.
아우, 진짜. 아우.
깜짝아.
아, 진짜. 이게 뭐야. 내 꼴이 뭐냐고, 지금.
너 꼴 이쁜데?
그래도 넌 착하긴 착하구나. 아, 안 되겠어. 다른 미션도 안 되나?
다른 미션, 이거는 나중에 하고, 다른 미션은 바로 태윤이를 찾아라!
야, 유치원 때 있다며. 여기 가까운 유치원 하나도 없어.
아니, 내가 여기에서 이걸 숨길 거야.
아니, 이걸 무슨. 아, 진짜. 아, 진짜 나 도저히 못 찾겠어.
나도 휴대폰 잃어버린 지 한 7일 됐을걸.
7일? 아, 나 못 찾아, 못 찾아. 너도 모르면 어떡해. 나 못 찾아.
그럼 우리 같이 한번 찾아보자.
안 돼, 싫어. 싫다고. <laughs> 아, 진짜.
아, 저기요, 사부님. 여기 좀 찾아주세요.
아, 나 진짜 못 찾겠어.
그러면 마법을 알아.